시작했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말하기와 쓰기 황유선입니다.
이수연입니다. 네.
오늘은 쓰기인데, 그러니까 쓰기도 그렇고 말하기도 그렇고 방송에서는 우리가 그런 얘기 하지.
뭘 죠? 쓰기. 맞아, 맞아. 쓰기. 음, 그치. 그치.
중학교 2학년의 그 수준에 그 얘기 하려고 그랬지.
아, 어, 맞아. 아, 괜찮아.
<laughs> 그 이미 많이 알려져 있는 얘기라서 굳이 수연이 설명 안 해도 다 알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자, 보통 중학교 2학년 정도의 수준에 맞춰서 쉽게 하라는 얘기를 많이 한다고.
음. 그치.
말도 그렇고 글도 그렇고.
그치. 그치. 음,
근데 그게 정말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내가 정말 궁금한 거는 글을 쓰는 데 있어서 도대체 어떻게 얼마나 쉽게 써야 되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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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2 정도의 수준이 무엇인가? 요즘 중2가 수준이 높아.
그치. 맞아, 높아. 그래서 내가 그 말 하려고 그랬어.
응.
사실은 정말 방송에서 이 공식이야. 광고도 그렇다 하더라고.
응, 응, 응.
방송, 광고 이렇게 대중을 상대하는 이런 어떤 그 알리는 마케팅이든 이런 것들은 다 어디나 중위 수준에 맞추라고 한다는데 내 생각에 요즘은 중위가 수준이 높은 거야.
응, 응, 응. 어.
그게 약간 공식처럼 돼 있는데 이게 정말 10년, 20년 전 이야기인데 요즘 중위는 너무 똑똑해.
요즘 6학년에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떤 때 나보다 똑똑해. 4학년.
<laughs> 초등학교 4학년.
어, 초등학교 4학년에 맞추면 될 것 같아. 초등학교 4학년 아이들도 너무 똑똑해.
어.
다들 막 외국어 막 기본적으로 애들 다 잘하고 어떨 때 보면 다 똑똑해. 애들이 다 똑똑해.
어.
그래서 정말 초등학교 4학년, 초등학교 아이들이 3학년까지는 조금 어리고 조금 고학년 됐을 때 그 아이들이 이해할 정도로 써주면 된다.
음. 너무 쉬운 거 아닌가?
근데 방송은 정말 좀 쉬워야 되긴 하지.
음.
왜냐면 방송은 이게 영화하고 다르잖아. 돈 내고 내가 선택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물론 12세 관람, 15세 뭐 이렇게 앞에 자막에는 표시는 되어 있으나 사실은 그냥 뭐 그냥 TV 켜면 사실은 딱 나오는 거기 때문에 방송은 또 쉬워야 되고 또 이 방송은 한번 전파를 타면 저기 저
음, 음, 음. 시청 연령? 음. 음.
시골에 정말 진짜 연세 많으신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보시거든. 정말 약간 그런 분들도 보시고 하려면 그분들을 뭐 무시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그런 분들과 정말 애들과 이 연령 차이를 다 아우르려면 쉬워야 된다.
음, 음.
어, 그래서 초등학교 4학년 수준에 맞추면 될 것 같아.
아, 그러면 방송 말고 그냥 대중서, 그냥 책이나 아니면은 정말 이렇게 대중을 위해서 쓰는 어떤 글들, 그것도 그러면 4학년 그래?
음, 음. 대중서. 음, 음, 음. 글들도 쉬워야지. 근데 대중서는 이제 4학년이라고 하긴 좀 그런 것 같고, 그러나 쉬워야 된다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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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글을 쓸 때는 방송 대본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글을 쓸 때는 무조건 쉬워야 돼.
아,
글이라는 게 이게 네가 말한 것처럼 대중서라는 건 대중서잖아. 대중들이 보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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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누구든 봐야 되는, 물론 타겟층은 있겠지. 뭐 이게 엄마들을 위한 것이냐, 직장인을 위한 것이냐, 이런 타겟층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보려면 글이 또 쉬워야 되고, 그러려면 언제나 문장은 쉽고 간결하고 뭐 이렇게 써야 되는 게 맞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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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특히 방송글은 특히나 그래.
그래.
어.
근데 질문이 마구 떠오르고 있어, 막.
어, 질문. 아, 정말 좋은 학생이야.
그러니까 막 공부하는 자세.
질문도 많아. 응, 응,
그러니까 정말 어려운 게 쉽게 써라. 뭐, 초사 수준으로 맞춰라.
응. 그치, 그치.
이것도 굉장히 모호하고 어렵다고.
응, 맞아, 맞아.
그러면은 그 쉽게 쓴다는 게, 단어를, 그러니까 선택하는 단어를 그 수준의 연령대 아이들이 사용하는 그런 조금 쉬운 단어를 써야 하나, 아니면 문장이 너무 복잡하지 않게 문장이 정말 간단하고 문장이 쉬워야 하나, 그게 궁금.
뭐가 쉽냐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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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아니면 둘 다여야 하나.
그게 둘 다 한 거지.
아,
사실은 일단 쉽게 쓰는 거의 기본 원칙은 짧고 간결한 문장. 문장이 너무 길면 앞에 주어와 동사가 저쪽이잖아.
음, 음.
나는에서 저쪽 끝까지 동사가 가면 저기에서 저까지 언제 끝날지 모르는.
<laughs> 그치, 안 맞지. 안 맞지.
근데 이게 또 글은 읽다가 막 몇 문장 지나가면 잊어버릴 수도 있거든. 그냥 빨리빨리 읽다 보면. 이게 무슨 학문적으로 뭔가 이렇게 깊이 파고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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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글은 일단 문장이 웬만하면 짧고 간결하게 한 문장에 딱딱 끊어쓰게 쓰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좋고 단어도 쉽다는 게 물론 비속어, 은어, 저속한 말을 쓰라는 게 아니라 이게 똑같은 우리나라 말인데도 한자가 있고 한글이 있잖아.
짧고,
근데 우리나라 보면 이제 지금은 점점 좀 안 그러지만 한때는 똑같은 표현도 되게 한자화 시켜서 표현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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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내가 예전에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그분이 뭔가 어떤 그분에 대한 뭐 이렇게 기사인가 뭐 이런 거를 썼는데 그분이 너무 기사 내용이 너무 문장이 쉬운 거 아니야? 단어가? 그분은 한자, 고어체 이런 걸 쓰기 원했던 거야. 그래야 되게 고급스럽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 않거든.
음, 음. 근데 나는 그 말도 틀진 않은 것 같은 게, 어, 어, 어.
어. 아, 물론 맞는 데도 있지. 맞을 때도 있지만, 이제 모든 말들을 할 때 막 그거를 다 한자화 시키거나 막 이러면 좀 이제 대중적으로 특히 할 때는 조금 불편할 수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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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좀 쉬운 단어 써도 된다. 그러니까 그게 이건 거지.
음.
그게 틀리다라기보다는 쉬운 단어를 썼다고 수준이 낮다는 건 아니라는 거지.
그럼 글쓰기가 너무 쉬워지는 거 아닐까?
음, 음.
<laughs> 그렇게 쉬운 단어, 간단한 문장만 쓰면,
글쓰기가 너무 그럴 순 있는데 글쓰기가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많잖아. 막 주어, 동사, 중간에 조사, 막 호응.
음, 음,
어떤 사람은 주어는 난데 막 이야기는 끝나는 거는 주어가 나가 아니라 막 목적어처럼 끝날 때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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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앞뒤 문장이 호응이 잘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글쓰기가 무조건 쉬운 건 아닌데 근데 또 글이 뭐 굳이 어려울 필요 있나?
나 이거 나의 개인적인 생각은 또 쉽고 간결하게 이해 잘 되겠으면 또 쉬운 것 같아.
음. 그래? 근데 물론 그 말에도 동의를 하지만 때로는 조금은 이렇게 어려운 글, 그러니까 문장을 한번 읽었을 때 바로바로 이해가 되지 않고 그걸 음미해야 되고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아, 정말 무릎을 탁 치게 하는 아, 이런 멋진 표현이 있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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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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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럼, 그럼. 그렇지.
어렵지만 정말 멋지다.
맞아. 필요하지.
이런 거 그럼 그런 거는 언제 써야 할까?
필요하지. 어, 그거는 필요한데, 일단 잠깐 뭐 쉬운 단어 얘기만 조금 끝내고 가면, 쉬운 거는 아까 말한 것처럼 문장도 짧고 단어도 좀 쉽고 그리고 네가 말한 것처럼 뭐 특히 좀 일단 문장이 쉽다는 거를 내가 인지할 수 있는 거는 읽어보면 알 수 있는 것 같아.
그런 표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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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장 명료해야 된다는 얘기네. 명료해야 되는. 어.
내가 쓴 문장을 딱 읽어봤을 때 호흡이 딱 맞으면 아 이거 좀 괜찮다.
음, 음, 음. 맞아. 특히 방송 언어는 그래.
좀 어 그치.
응, 호흡이 맞아야 돼.
방송도 그렇지. 어, 호흡이 맞는데 막 그랬는데 그랬고 그래서 그랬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절주절 이어지면 이게 네 문장, 다섯 문장 이렇게 가는 순간 글이 이제 막 너무 막 어렵고 이해가 안 되는 거지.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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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집중력이 떨어지지.
그치? 그래서 일단 글은 그렇게 쓰면 좋을 것 같은데 너가 말한 것처럼 사실은 그런 글도 필요하지.
응.
그래서 내가 정말 존경하는 분의 존경하는 분.
<laughs> 누구?
그러니까 이분이 얼마 전에 타계하셨어.
어.
아마 아실 거야.
아, 그래.
이 고대 명예교수님이신데 고 황현산 선생님께서 쓰신 그분이 이런 말씀을 썼어.
어떤 분이지? 응, 응. 어, 어.
정말 이분이 그 되게 섬세하고 막 이런 문장으로 되게 많이 인정을 받았던 비평가신데 이분이 쓴 말을 내가 그냥 인용하면 복잡하고 입체적인 생각을 섬세하게 드러내려면 긴 문장이 필요하다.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이분이 그 말씀하신 거야, 네 말처럼.
그래, 내가 한 얘기지. <laughs> 어, 어, 어.
무조건 짧다고 다 좋은 길이 아니라는 거야. 복잡하고 섬세하고 어떤 감정을 다 드러내려면 또 긴 글도 필요하다는 거야. 근데 이분도 그 얘기를 하셨지만 나도 이분의 이야기, 그 다음 이야기에 동의하는 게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복잡한 문장을 쓰기 위해서는 이게 내공이 쌓여야 되는 거잖아.
응, 응. 그렇지.
처음부터 쓸 수 없는 거지. 그래서 그거를 훈련하는 게 결국은 간결하게 간결하게 짧게 끊어 쓰는 거를 계속 연습하다 보면 어느 시점에 그리고가 중간에 붙고 그러나가 붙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붙고 이게 몇 문장이 붙어도 되는 거지.
음, 음, 음. 아,
그래서 처음에 막 짧게 쓰라고 할 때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 형용사. 막 뭐 맑은 하늘 그래도 되는데 아 뭐 가슴이 뻥 뚫릴 것 같은 저 시원하고 맑고 뭐 아름다운 푸르른 저 높은 하늘 뭐 이렇게 써야 또 되게 시적이고 예쁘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물론 그게 되게 잘 표현이 되면 그렇지만 그걸 또 너무 남발하다 보면 또 그것도 어떤 땐 지저분하거든.
음, 음,
근데 이분 말씀처럼 계속 짧은 글도 자꾸 훈련하고 하면서 이제 수식어도 하나 두 개씩 붙다 보면 그때는 이제 잘 정리가 될 수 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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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을 해야 되겠네.
그래서 일단은 간단하게 쓰는 게 시작하는 게 좋은 것 같고 그래서 뭐 요즘 SNS 글 되게 많이 쓰잖아.
음. 너무 짧아, 글들이.
그치? SNS 글 짧지.
어, 거긴 또 너무, 너무 짧고, 우리한테는 어려워.
그리고 어려운 말도 많아. 우리한테는 급식체 이런 거. 그치?
어, 우리한테는 어려워.
우리 못 알아듣겠어. 근데 그렇긴 하지만 만약에 어떤 글을 쓴다고 할 때 짧게 쓰면 좋겠고, 뭐 진짜 직장인들이든 아니면 대학생들이든 뭐 뭔가 기획안을 쓰거나 뭔가 과제를 낼 때 있잖아.
어, 어. 음, 음.
그럴 때도 이왕이면 교수니까 잘 알지 않았을까?
나는 학생들 지도할 때 무조건 문장은 명료하고 주어 서술어가 틀리는 거는 정말 그러면 안 돼요.
그치? 응. 그치. 맞아, 맞아.
그게 기본이다.
맞아, 맞아.
그게 맞는 게 기본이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어.
그래서, 어, 맞아, 맞아.
그것도 어려워하더라고.
그래서 짧고 간결하고 쉽게 내 생각을 딱 쓰는 게 이게 그래서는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어, 음, 음, 맞아. 어, 오늘의 좋은 교훈이네.
음, 그래, 교훈이야.
또 퀴즈가 기다리고 있구나.
그러면 퀴즈 내볼게.
글을 잘 쓰려면 나만의, 나만의 생각이 있어야 한다?
뭘까? 오, 빙고, 빙고.
맞았어, 설마?
맞아, 맞아.
진짜?
나는, 어, 빙고. 생각. 사실은 나는 철학이라고 하려고 했지.
와, 진짜.
나만의 철학이 있어야 한다.
어, 음,
글이라는 게 사실 내 생각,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철학인 건데, 뭐 그 철학이나 가치관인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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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단 글을 잘 쓰려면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정말 글을 쓰기 전에 내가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인가, 무조건 쓰는 것보다 내가 이걸 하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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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오늘 쓰려는 내용은 A다.
음, 음, 음,
그러면 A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놓고 쓰면 좋을 것 같은데, 깊이 있는 글, 아까 네가 말한 것처럼 깊이 있는 글을 쓰게 될 때는 내 생각, 내 그거보다 더 들어가서 철학이 있으면, 그 사람의 철학이 들어가 있으면 글이 따뜻한 사람이 있고, 그치.
음, 음. 아, 아, 그렇구나.
따뜻한 사람이 있고, 뭐 신중한 사람이 있고, 어떤 글에서는 좀 약간 울림이 있는 사람이 있고, 이게 그 사람의 철학이 들어가면 그게 좀 표현이 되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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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래서 평상시에 생각을 많이 하고, 나의 가치관과 나의 주관이 무엇인지 우리 한번 계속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음, 그치.
음, 음, 음. 생각을 해볼까? 그러면 그게 이제 글에 반영돼서 나온다는 거지. 묻어난다는 거지. 그러니까 굳이 글을 가지고 겉에서 기교를 부릴 필요 없이 그게 간단하고 명료하고 쉽더라도 생각이 있으면 반영된다.
그치, 그치. 음, 그치. 그치. 내 생각, 그치. 맞아.
아, 오늘 굉장히 많은 울림을 주는 그런, 그리고 내가 퀴즈를 맞춰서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
음, 철학적이야. 울림이야. 어, 어떡하지? 상품 뭐 주지? 뭐 줘야 되지?
<laughs> 커피.
커피. 오케이.